네, 그러면 계속해서 자료 이십일 페이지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이십일 페이지의 제목을 보니까 관련 청구 소송의 이송과 병합. 일단 중요한 단어 두 가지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송, 이송, 병합. 지금 소송이 소가 하나 있고, 소 A라는 소송이 하나 있고 또 B라는 소가 하나 있을 때 이게 두 가지 소송이 만약에 어, 서로 관련이 돼 있다 그러면은 하나의 법원에서 재판을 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이건 원래는 다른 소송이기 때문에 그냥 별개로 처리가 돼도 됩니다. 그게 원칙이죠, 사실은. 예. 근데 이게 만약에 관련이 있다 말이지. 어떤 형식으로든 서로 관련이 있다 그러면 뭐 증거 자료도 공통이 될 테고 당사자도 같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죠? 관련자가 저기 관련 소송이면. 그러면 이게 이제 같은 증거 자료를 가지고 소를, 소송을 여기저기서 하게 되면 이게 지금 구체적으로 보면 판사가 다르잖아요. 일단 판사가 다르다 보니까 서로 모순 저촉되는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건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뭔가 이걸 지금 하나의 법원에서, 같은 법원에서 두 사건을 같이 심리하고 판정하면 어떻겠습니까? 좋죠? 예, 그래서 이 민사소송법에도 이미 이러한 제도가 있습니다. 이송과 병합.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 행정소송법도 민사소송법을 준용하니까 이송과 병합 제도가 일단 사용은 돼요. 그런데 지금 이 시간에 설명드릴 건 민사소송법과 뭔가 다른 점이 있어요. 행정소송법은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게 중요하고 그, 그 이전에 일단 단어 두 개. 이송이라는 것은 하나의 소송을 다른 소송 쪽으로 이렇게 보내는 걸 이송이라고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송자가 뭐야? 송자가 보낼, 보낼 송자인가? 예, 전송하다 할 때 송자죠. 그러니까 다른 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예, 보내서 이사 가는 거죠. 이사. 예, 결국은 이렇게 돼버리면 요 B소가 A소에 와가지고 합쳐지게 되겠죠. 그래서 요 원래 A라는 소송을 담당하고 있던 법원이 이제 예, B 소송도 같이 심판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송이고요. 병합은, 병합은 이제 B라는 소, 어, C라고 합시다. 이번에 C라는 소송이 있는데 요, 요 A라는 소송을 먼저 소송을 제기해요. 소를 이렇게 제기했다가 이번에는 요것도 이제 C라는 소송을 나중에 이제 제기하려고 할 때 이왕이면은 요 A라는 소송을 담당한 법원에다가 이렇게 여기에다가 제기한다는 뜻이에요. 병합. 차이점은 그러니까 구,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서울에 있는 어떤 법원이고 요게 이제 요 담당 법원이 뭐 부산에 있는 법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별개의 법원에서 이렇게 진행 중에 있을 때 한쪽에서 이렇게 보내는 걸 이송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처음에 요 소송만 있었던 거예요. 요 A라는 소송만 먼저 제기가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같은 당사자가 C라는 소송을 이번에 이제 또 제기하려고 할 때 여기에다가 한다 이거야. 여기다가 갖다 붙이는 거예요. 알겠죠? 이거 차이점 아시겠습니까? 이거는 기존의 소송이 진행되고 있었던 거고, 이거는 이제 새롭게 제기하려고 할 때 여기에다가 갖다 붙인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는 같은 결과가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두 가지 소송이 이제 하나의 법원에서 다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송도, 이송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병합이 돼요. 그렇죠? 이해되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그래서 민사소송에서는 이미 이것이, 이것이 잘 활용이 됐었어요. 보세요. 갑이라는 사람이 을이라는 사람을 상대로 이게 채권자인데, 그래서 오천만 원, 오천만 원을 이제 청구를 하는 소송이 있었고, 가만히 이 사람이 생각해 보니까, 어, 내가 얘한테 옛날에 일억 원도, 일억 원도 또 빌려준 사건이 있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돈을 두 번 빌려줬다고 합시다. 사실은 이제 원칙적으로 이건 두 가지 별개의 사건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별도로 소송을 두 번 제기해도 되는 겁니다. 오천만 원 건에 대해서 한 번 민사소송 제기했다가 나중에 일억 원짜리에 대해서 별도로 민사소송 또 제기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는 걸 이제 별소라고 하는데, 별개의 소송. 근데 이제 에, 좀 불편함이 있어요. 어차피 원고와 피고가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오천만 원이다 일억 원이다라는 이제 금전채권 사건으로서 서로 비슷한 종류예요. 그죠? 예, 거의 같은 종류입니다. 그러면 차라리 그냥 하나의 법원에서 이 두 사건을 같이 하면 어떻겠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민사소송에서는 이게 동일한 절차, 즉 같은 민사소송 절차에서 이게 이루어지는 거니까 어차피 예, 동종 절차, 동종 관할, 동종 절차라고 합니다. 여러분, 민사소송은요, 예, 동종 관할, 뭐예요? 같은 법원, 그 다음에 동종 절차, 무슨 절차예요? 민사소송 절차. 이게 이 두 사건은 이, 이게 성립이 되죠. 예, 같은 법원에서 어차피 민사소송에서도요, 이 관할 법원은 그 피고의 소재지를 관할 법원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돈을 두 번 빌려줬다 뿐이지 결국은 이게 관할도 같고 그 다음에 같은 민사소송 절차로 처리되니까 이런 건 아주 전형적으로 이게 이송과 병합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지? 그런데 그러면 이러한 원리가 우리 행정소송에서도 그대로 어, 적용된다고요. 그런데 우리 행정소송법 십 조에 특별한 규정을 두었습니다. 이 자료에 소개되어 있는 것이 바로 십 조예요. 이름하여 관련 청구소송 이송과 병합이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행정사건은 우리가 이제 지난 시까지, 지난 시간까지 여러분 많이 공부했기 때문에 이제 그 분위기 아실 거예요. 지금 뭔가 처분이 문제가 된 예, 사건들이죠. 대개 예, 처분이 문제가 되면 원래, 원래 이게 이제 그, 어, 취소소송, 어, 취소소송. 이건 행정소송이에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근데 여기에도 이제 관련, 관련되는 소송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림을 이렇게 그려야 되겠다. 그러니까 요 동일한 처분 때문에 이제 별도로 관련, 관련 소송이 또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아, 예를 들어보면, 그렇죠? 요게 이제 일정한 처분이에요. 처분 때문에 처분을 취소해 달라는 것이고, 만약에 요 처분 때문에 이 사람이 뭐 재산상 정신, 재산적인 피해 또는 정신적인 피해를 입었으면 뭘 청구할 수 있다고 배웠어요? 국가배상 청구소송 청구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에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뭐죠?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나요? 요거는 이제 실무상 민사소송으로 처리가 됩니다. 국가배상 청구소송은 민사소송이에요, 원래. 근데 요거는, 요건 뭐라고? 행정소송이죠. 두 가지가 서로 관련이 있잖아요. 요 동일한 처분을 이제 공통점으로 하잖아요. 그죠? 요 동일한 처분 때문에 지금 두 개의 소송이 발생한 거예요. 요 소, 요 동일한 처분 때문에. 근데 아까 민사소송법에 따라서 이게 이송과 병합을 하기 위해서는 동종 절차와 동종 관할이 필요합니다. 저거는 이제 가능했어요. 민사소송이니까 같은 관할이고 같은 법원이니까 가능했지. 근데 이건 그렇게 안 되죠. 그러니까 민사소송법으로 이게 처리가 안 돼요. 이거는 민사사건이 아니잖아요. 이건 행정소송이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이거 이런 경우는 이제 민사소송법을 적용할 수가 없는 거야. 없는 거야. 민사소송법에 요걸 이송과 병합하는 규정을 두었을 리가 만무합니다. 그지? 이 민사소송법은 민사사건에 관한 절차인데, 이건 이제 행정사건이라니까요. 아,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서로 관련이 있으면 아까 똑같은 원리로 이것도 같은 재판부에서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특별히 예, 행정소송법 십 조에다가 요 조문을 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같이 이송과 병합을 할 수 있도록, 아시겠죠? 이제 이해되시죠? 예. 행정소송법 십 조의 의미를 잘 아시기 바래요. 이게 중요한 조문입니다. 음, 중요한 조문입니다. 이게 왜 관련됐다? 요 처분 때문에 나타난 거잖아요. 그지? 예, 처분 때문에 생겨난 소송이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거 만약에 취소소송이 혹시 뭐 서울행정법원에서 이미 이루어지고 있었다. 이? 서울행정법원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다. 이거는. 근데 요게 만약에 또 부산, 부산지방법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럼 이러한 경우도 어떻다고? 부산에서 서울로 요 사건을 이렇게 이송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서울행정법원에서 이제 이걸 같이 다루게 돼요. 어, 좀 이상하죠? 서울행정법원은 원래 민사사건을 다루는 곳이 아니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행정소송법 십 조에 따라 가지고 이건 특별히 요게 가능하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이제 기초가 같다 보니까는 또 같은 재판부에서 하는 것이, 예, 모순 저촉되는 판결을, 예, 이제 예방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제도를 둔 거예요. 그렇지? 그다음에 이송되고, 그다음에 병합도 되겠죠? 예, 이제 처음에 이 사람이 요거 행정소송만 먼저 제기해 놨다가 이제 뒤늦게 이제 국가배상 청구소송을 제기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다가 제기하는 것보다 어때요? 이미 여기 서울행정법원에서 요 재판이 진행 중이니까 여기에다가 소를 제기하면 되겠죠. 예, 여기에다 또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건 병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목이 관련 청구소송 이송과 병합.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관련 소송이 지금 국가배상 청구소송이 대표적인 것이고, 그 외에 그 십 조 여러분 읽어보시면, 예, 부당이득 반환 청구소송, 예, 부당이득 반환 청구소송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원상회복 청구소송. 여기 이제 우리 십 조에는 이렇게만 돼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그 해석상, 뭐 손실보상 청구소송, 뭐 이런 것도 이제 관련 청구소송으로서 병합 이송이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조심할 거는 이제 요쪽 관련 청구소송 쪽에서 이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송은 요 취소소송을 요쪽에다 보내는 게 아니에요. 알았어요? 이걸 여기다 보내는 게 아니라 이쪽에 있는 걸 저쪽에다가. 요걸 이제 요걸 주된 소송이라고 하고 요걸 관련 청구소송이라고 했어요. 관련 청구소송을 주된 청구소송 쪽으로 네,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알겠죠? 사실심 변론 종결 시까지만 여기에 가능하도록 그렇게 돼 있고, 막 대법원의 그 삼 심 재판 넘어간다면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 요런 거는 이제 요 부당이득 반환 사건은 어떤 경우냐면 요 처분이 과세 처분일 때, 알겠어요? 여기 과세 처분인데 요 사람이 이미 납부를 했어. 지난 시간에 요런 사례 봤죠? 뭐 오백만 원을 이미 납부를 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원하는 건 저 오백만 원을 돌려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돌려받기 원하죠. 근데 이렇게 제기해 놓고 여기에다가 뭐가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 이게 서로 관련이 돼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병합해 가지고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으로 갑니다. 십구 번. 행정심판의 전치. 행정심판의 전치. 제가 어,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는 구조가 이제 행정심판 다음에 행정소송 이렇게 시간적으로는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요거는 뭐라고? 임의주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처분, 어떤 처분에 대해서 행정심판을 거친 다음에 소송으로 갈 수도 있고요. 행정심판을 아예 생략을 하고, 예, 이렇게 소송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게 이걸 뭐라고? 임의적 전치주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칙은 우리나라 행정소송법의 원칙은 일단 임의적, 임의적 전치다. 여기. 그죠? 원칙이 있으니까 뭔가 예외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예외가 바로 필수적, 필수적 전치 사건이 예외인데, 여기 소송법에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필수적이라는 건 이제 개별법이, 개별법이 행정심판의 재결을 반드시 거쳐야만, 요 행정심판 청구하면 이제 재결이 나올 거고, 요 재결을 반드시 거쳐야만 이렇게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도록 만약에 개별법이 규정되고 있다고 한다면 이거는 필수적 전치주의 사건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반드시 거쳐야 된다. 근데 이거는 이제 개별법이 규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규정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런 규정이 없으면은 요거 임의적 전치 사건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임의적 전치 사건으로 갑니다. 예. 그 다음에 조금 한 단계 더 들어가면, 여러분, 들어가면, 요, 요 필수적 전치가 이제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한 예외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그러니까 개별법이 필수적 전치로 규정되어 있지만 어떠한 경우에는, 어떠한 경우에는 여러 가지 많아요. 어떠한 경우에는 뭐라고? 이거는, 이거는, 에, 이거 행정심판을, 행정심판을 제기할 필요가 없이, 그러니까 행정심판을 제기하지 않고도, 않고도 그냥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조 이해하세요. 예, 구조. 여러분 지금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대부분. 그러니까 요 정도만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구조가 자, 단계적으로 처음에는 임의적 전치주의예요. 근데 예외적으로 개별법이 정하면 필수적 전치로 이제 바뀝니다. 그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일정한 어떤 경우에는 다시 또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만 공부해 둘까요? 그래서 요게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동종사건이, 자, 동종사건에서 이미, 이미 기각 재결을 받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예, 동종사건이다. 동종사건이다. 그러니까 사건이 또 뭐 A 사건이 있고 A 사건이 있고 B 사건이 있었어. 근데 이게 서로 뭐야? 비슷해. 예, 비슷한 종류의 사건이에요. 비슷한 종류의 사건인데 A 사건이 이미, 이미 기각됐어. 그래서 A 사건에 대해서 행정심판 청구했더니 기각이란 말은 뭐죠? 이 사람이 이제 청구가 이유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비슷하다 보니까 B라는 사건에 대해서 다시 행정심판을 청구하더라도 또다시 기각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는 거예요. 기각될 가능성이 커. 그러면 그 불필요한 절차 아니냐. 어, 뭐 힘들게 시간 걸려가지고 행정심판 청구할 거 없이 그냥 이 경우는 예외를 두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동종사건인 경우 B는 그러면 어떻게 돼? 이건 행정심판 청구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A 사건에 대해서는 행정심판을 거쳤어야 돼요. 하나라도 거쳐야 됩니다. 거쳐놓고, 근데 이제 비슷한 사건이니까 이런 사건에 대해서는 안 된다. 그거지? 안 된다.
예, 금년에, 금년에 이제 변호사 시험에, 금년에 변호사 시험의 기출문제 하나가 바로 이걸 물어봤는데요. 이건 판례가 없는 거를 일단 없는, 없는 사례를 꾸몄어요. 변호사 시험에서. 한번 생각해봐요. 네, 킥보드를, 네, 킥보드 동호회원인 갑과 을이 두 사람이 어느 날 이제 나란히 킥보드를 몰고 이제 도로로 달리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떤 한 사람을 이제 치인 거야. 예, 피해자 한 명이 있어요. 병이라는 피해자가 한 명 있는데, 먼저 이제 갑이라는 사람이 요 병을 한번 치었어요. 한번 쳤어. 쓰러졌겠죠? 근데 이제 바로, 바로 그냥 또 이, 삼 초 후에, 이, 삼 초에, 이, 삼 초 후에 달려오던 을이 또 다시 병을 또 치인 거예요. 이런 교통사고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 경우에, 음, 이 사람들이 어, 이래가지고, 아, 그, 그, 저기 뭐야, 도로교통법에 따라서 뭐 면허 처분 받았겠죠. 운전면허 처분을 받았죠. 그런데 그 면허 처분에 대해서 이제 다투는 사건인데요. 갑은 일단 행정심판 청구를 했어요. 행정심판에서 기각 받았어요. 기각제기를 받았어요. 얘는 처음부터 아예 행정심판으로 안 가고 소송을 제기했던 겁니다. 자, 이런 문제는 이제 이걸 물어보는 거죠. 과연 을은 이렇게 막바로 소를 제기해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게 도로교통법상의 운전면허 처분은 바로 여기 필수적 전치주의입니다. 하나 기억해주세요. 예, 그래서 반드시 운전면허 정지 처분이나 뭐 이런 거 받으면은 반드시 행정심판을 거쳐야 됩니다. 소송 가기 전에. 그래서 갑은 거쳤단 말이야. 근데 기각 받았어. 근데 을은 거치지 않았어요. 행정심판 청구하지 않고 이렇게 딱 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쟁점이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사람이 지금 행정심판 전치주의를 충족하지 않고 들어왔으니까 혹시 소를 부적법하다 해서 각하시켜야 되느냐, 아니면 바로 여기에 해당해가지고 동종사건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동종사건 같이 보이기도 하죠. 이게 그죠? 거의 비슷한 시간에 비슷한 장소에서 동일한 피해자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당사자가 다를 뿐이죠. 가해자가 이제 다른 사람이야. 이럴 때는 과연 동종사건이냐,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이 동종사건 판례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한번 판단해 보라는 거죠. 변호사 시험에서. 그러니까 이게 관점에 따라서 이거 동종사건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닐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논의를 쓰라는 겁니다. 여러분 노무사 시험도요. 이렇게 판례가 없는 사안은 정확한 정답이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요 논리를 가지고 잘 써나가는 거예요. 예, 제 뭐 이론 교재에 소개되는 판례가 하나 있긴 있습니다. 동종사건 하나 있긴 있어요. 어떤 환자가 이제 응급실에 왔는데 병원, 뭐 병원에서 이제 다들 핑퐁 친 거야. 이 환자를 가지고. 막 왔다가 환자를 그냥 여기 보내고 저기 보내고 그러니까 나중에 의사 두 명이 이제 자격 정지 처분 받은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그 두 사건이 동종 사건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왜 그래? 음, 그렇죠. 환자만 동일할 뿐이지. 환자만 동일할 뿐이지. 예, 그러니까 A 병원과 B 병원에서 일어난 일은 이제 서로 다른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동종사건 아니라고, 아니라고 봤습니다. 아시겠죠? 행정심판 전치주의 얘기했습니다.